네, 안녕하세요 가족 여러분들. 오늘은 국가대표 경기 한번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이 국가대표 컨텐츠로 돌아오게 됐는데, 아, 북아일랜드전 Let's get it. 아, 우선 이 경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어, 일단 골키퍼에는 김승규 선수가 나왔고요. 제가 예상한 대로 어, 장현수 선수와 김민재 선수가 같이 투백으로 나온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백에는 최철주 선수가 나올 줄 알았는데 이용 선수가 나왔고요. 왼쪽에 이제 김민준 선수가 나온 거 볼 수 있는데 이 둘이 지금 스왑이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었죠. 그리고 가운데에는 이제 캡틴 키 기성용 선수가 들어갔고 양쪽에 이재성과 박주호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제가 계속 언급을 했었지만 박주호 선수가 이 더블 볼란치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는데 박주호 선수가 자연스럽게 중앙 미드필더로 들어와줬고요. 왼쪽 날개에는 손흥민, 오른쪽 날개에는 권창훈, 그리고 가운데는 김신욱 원톱으로 나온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어, 이 라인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장현수와 김민재 라인업이 같이 나온 거에 있어서 저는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외에 이제 김진수 선수와 이용 선수가 나왔는데 어쨌든 간에 세 명의 전북 라인이 나왔기 때문에 거기서 만족스럽고, 그리고 수비수의 리더인 장현수가 나온 거에 있어서 이 경기에 대해서 굉장히 기대를 갖고 봤어요. 그리고 이제 가운데 박주호 선수가 나와서 더 기대를 하고 볼 수밖에 없었던 경기였습니다. 아, 그래서 이 경기를 보면은 우리가 공격을 할 때는 사 삼 삼으로 변형이 되는 걸 볼 수 있었고요. 어, 수비를 할 때는 사 사 이로 서서 수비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수비를 할 때는 김신욱과 손흥민이 투톱에 이어져 있었고, 가운데 기성용과 박주호, 그리고 이재성이 왼쪽으로 나가주고 오른쪽에 권창훈이 쓰면서 사 사 이 시스템을 그대로 유지해줬고, 공격을 할 때는 자연스럽게 이재성이 안으로 들어와주고 박주호가 살짝 올라가주면서 기성용이 가운데 있고 박주호, 이정, 이재성이 들어가주고 왼쪽에 손흥민이 나와주고 오른쪽에 그대로 권창훈이 있어주면서 원톱에 김신욱이 있었던 걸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해왔던 사 사 이 시스템을 그대로 유지해온 걸 볼 수 있었고, 거기에다가 공격을 할 때 약간의 변형을 주면서 플레이를 한 걸 볼 수 있었는데, 이용 선수를 오른쪽 백에 넣었던 거에서부터 아, 김, 이용 선수의 오버래핑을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크로스를 올리고 그 크로스를 김신욱 선수를 이용해 보려고 하는구나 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던 경기였어요. 이 경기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공격을 할 때는 사 삼 삼으로 퍼졌던 걸 볼 수가 있었고, 가끔은 김신욱이 윙으로 나가주게 되면 자연스럽게 권창훈이 가운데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은 손흥민이 왼쪽 날개로 빠져주면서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이 가장 본인의 장점을 보여줄 수 있는 이 왼쪽 윙의 자리에 빠져주면서 여기서 이제 가장 잘하는 헛다리 한 번에 혹은 크로스, 슈팅 같은 거를 전반에, 전반 초반에 많이 보여주는 거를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전반 초반에는 손흥민이 왼쪽 윙으로 잘 나와주면서 우리가 수비를 하다가 공격을 할 때 그 트랜지션에 있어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어요. 여기서도 보면 손흥민 선수가 이 왼쪽 윙 위치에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비록 이거는 코너킥에서도 나온 장면이긴 하지만 손흥민 선수가 어쨌든 간에 왼쪽 위치에 있을 때 여기서 보세요. 이런 식으로 손흥민 선수가 헛다리 한번 쳐주고 왼발로 이렇게 크로스 같은 슈팅이 되었지만 이런 모습을 보여주니까 우리나라 국가대표 공격력이 좋았고 전반전에 십 분, 이십 분 동안은 공격이 잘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왜냐면은 수비를 하다가 공격을 할 때 손흥민이 계속 왼쪽으로 나와줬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인 거죠. 그리고 이 골 장면을 봐서도 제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이 바로 이 박주호 선수가 기성용 선수랑 더블 볼란치로 나오면서 기성용이 퍼스트 볼을 따주면은 오히려 세컨 볼 같은 걸 박주호 선수가 많이 따주는 거 볼 수 있었는데, 제가 박주호 선수를 개인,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이 선수는 수비력만 좋은 선수가 아닌 이런 식으로 볼을 가지고 있을 때 이런, 이런 이 차 움직임을 들어가는 선수를 보고 정확하게 패스를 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어, 박주호 선수가 더블 볼란치로 쓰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고, 여기서도 우선 권창훈 선수의 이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좋았던 걸 볼 수 있고요. 퍼스트 터치도 굉장히 좋았고 여기서 이 마무리까지 좋았는데 어, 사실상 이런 말을 하는 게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지만 월드컵에서 이런 기회가 온다면 이런 거는 살짝 패스를 줘서 김신욱이 뛰어들어가면서 넣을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좋은 옵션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런 찬스 하나가 굉장히 귀한 찬스이고 이런 찬스를 놓친 순간 우리나라가 지는 거와 다름이 없기 때문에 예, 굉장히 움직임이나 이런 건 좋았고 마무리도 결국 잘했지만 월드컵 때는 이런 기회를 패스로 한번 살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허나 움직임이나 마무리 그리고 패스 모두 다 완벽했던 부분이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김신욱 선수가 가운데서 버텨줘서 수비수를 끌어주고 권창훈이랑 손흥민이 양쪽 날개로 퍼져가지고 공격을 해주니까 우리나라의 공격력이 굉장히 괜찮았고 살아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같은 장면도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손흥민 선수가 가운데 비록 서 있었죠. 왜냐면 수비를 할 땐 사 사이로 서 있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이런 위치에 서 있을 수가 있는데 여기서 공을 받으러 가는 것보단 제가 항상 말하는 장점이죠. 뒷공간을 이렇게 파줘버리니까 에반스나 이런 선수들이 김신욱에 묶여있게 되고 본인이 뛰어들어가면서 이런 찬스들을 굉장히 잘 살리는 걸 볼 수가 있었고, 이런 장면들을 계속 보여줬기 때문에 전반전에는 우리가 공을 많이 가지고 있고 뭐하고 이런 걸 떠나서 공격 루트가 살아나는 걸 볼 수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김신욱 선수가 굳이 여기서 이렇게 영리한 파울을 하긴 했어요. 여기서 딱 막아주면서 영리한 파울을 하긴 했는데 이 장면을 굳이 할 필요 없었던 게 벌써 손흥민은 뒤에서부터 뛰는 장면이었고 벌써부터 놓쳤었기 때문에 이런 파울은 좀 불필요했던 걸 볼 수 있었죠. 허나 김신욱 선수의 위치 선정 자체는 나쁘지 않았던 거예요. 이렇게 높은 위치에 서서 이렇게 방해를 해주고 있는 거는 좋은데 이런 거를 굳이 할 필요 없는 파울을 해서 우리의 득점기회를 무산시키는 건 좀 아쉽긴 했습니다. 아 그리고 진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 중 하나인데 이 장현수 선수와 김민재 선수의 수비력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은 논란이 되었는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할 말이 있어요. 왜냐면 어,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본 국대 수비 라인업 중에 오늘의 라인업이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최철순 선수와 이용 선수는 계속 경쟁이 붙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김진수와 김민우 자리도 계속 이제 경쟁을 붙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처음에 나왔던 이용, 김, 장현수, 김민재, 김진수 라인업이 나는 제일 괜찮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용과 최철순은 전술에 따라서 언제든지 바뀌어도 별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장현수 선수가 비판을 굉장히 많이 받았고 두 번째 실점 장면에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킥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킥이 나왔고 여기서 장현수 선수가 이제 볼 낙하 지점이나 이런 부분에서 부족한 건 맞아요. 장현수 선수가 이런 일 대일 능력이라든가 공을 따는 능력에서는 굉장히 부족한데 여기서도 본인이 어떻게든 공을 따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장현수 선수 같은 경우는 이런 경합이나 이런 능력보다는 뒤에서 커버링하는 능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싸우려고 하는 것보다는 여기서 좀 물러서서 팔로 이 선수를 견제해주면서 서서 이 선수가 돌아서지만 못하게 견제만 해주면 훨씬 더 좋은 수비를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서 사실상 가장 큰 문제점은 김민재 선수의 위치 선정은 굉장히 좋아요. 뭐 이렇게 지금 보시면 위치 선정이 굉장히 좋은데 바로 김민우 선수의 문제입니다. 여기까지 당겨줘야 돼요. 여기까지 빨리 당겨줬더라면 여기서 김민재 선수가 커버링을 나갔을 때 여기 당겨져 있었다라고 치면 충분히 김민우 선수가 나오면서 커버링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이런 부분에서 늦게 당겨버리다가 이제 mistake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아 내가 가지 않아도 충분히 막아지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건데, 어, 이런 마인드로 우리가 뛰면은 월드컵에서 더 많은 실점을 하게 될 거고, 사실상 우리나라의 어떻게 보면 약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렇게 헤딩 경합을 하는 센터백들인데, 여기서 스웨덴 같은 경우 토이브는 선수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경합을 붙여놓으면 다 이길 거예요. 아마 장현수 선수 상대로 장현수가 따려고 한다면. 그래서 장현수 선수가 이렇게 물러서서 하는 게 중요하고, 장현수 선수가 이 실수 빼고는 사실상 제가 봤을 때 크게 한 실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게 자메이카전에도 나왔던 걸 볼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장현수 선수가 전반전에는 이런 실수가 많이 안 나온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장현수 선수가 이렇게 혹여나 배틀을 하게 된다고 하면 그 앞에 있던 박주호 혹은 기성용이 요 세컨 볼에 집중을 많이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실점을 많이 안 하기 위해서는 장현수 쪽에 공이 붙여졌을 때 수비형 미드필더들이 빨리 붙어주면서 이 세컨 볼을 따려는 거에 집중을 해줘야 되고, 그 외에는 센터백들과 오른쪽 풀백, 왼쪽 풀백들이 빨리 당겨줘서 이 라인을 유지해주는 거에 집중만 한다면 제가 봤을 때 이 장현수의 단점이 극소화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오히려 장현수가 라인 맞춰주고 커버링해주는 이런 장점이 더 드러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비록 어 근데 확실히 이 장면은 많이 아쉬웠던 건 맞아요. 많이 아쉬웠던 건 맞는데 어, 이 부분에 있어서 장현수 선수는 공을 따려고 하기보단 좀 더 쉴딩해주는 역할을 해준다면 훨씬 더 좋은 수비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게 한 번 나온 실수가 아니라 자메이카 전에도 나오고 계속 이런 장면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공을 따려고 하기, 정말 공을 따려고 하기보다는 지켜주는 입장을 가지면 훨씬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대한민국의 가장 고질적인 문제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이거는 어느 팀이든 똑같은 것 같아요. 일단 세트피스에서 우리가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걸 볼 수가 있고, 지금 같은 경우에도 프리킥을 차기 바로 직전인데 일단 라인 자체가 맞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수비 라인에서 이 라인 자체가 맞지 않고 이렇게 혼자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고요. 물을 거면 같이 무르고 안 물을 거면 같이 안 물러야 된다는 거, 이런 부분을 좀 신경 썼으면 좋겠고, 먼저 이렇게 물러버리니까 다른 선수들은 오프사이드가 된지도 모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본인이 먼저 물러고 이렇게 넘어져 버리는 순간 큰일 나는 거죠. 그러니까 김민욱 선수인데 이런 건 피지컬적으로 좀 더 잘 버텨줬으면 좋겠고, 이렇게 돼서 세트피스에서 비록 김승규가 잘 막았지만 실점을 하게 됐고 오프사이드에 걸리긴 했지만 이렇게 상대방의 세트피스가 날 때마다 뭔가 우리가 위기를 겪는다는 것 자체에서 세트피스 공격을 하는 것보다 세트피스 수비 훈련이 좀 많이 필요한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용 선수가 오른쪽 풀백으로 들어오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오버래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 여기 보면 이제 기성용 선수 이런 킥을 받아주는 오른쪽 윙어가 굉장히 좋았고, 여기서 매력적인 포인트가 뭐였냐면요, 이제 풀백이 우리가 계속 원했던 게 사이드 풀백이 오버래핑을 나와야 된다 이런 말을 많이 했는데, 권창훈 선수가 안으로 들어와 주면서 이런 공간이 나는 거를 이용 선수가 계속 공간을 파주다 보니까 계속 좋은 장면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 좋은 점이 뭐냐면 기성용 선수의 장점도 저런 킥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더 살려준다면 대한민국이 공격 루트가 하나 더 살아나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았던 거죠. 그래서 권창훈 같은 인사이드 윙어를 쓸 때는 이용같이 혹은 다른 풀백들처럼 이렇게 오버래핑을 나와줄 수 있는 선수가 굉장히 중요한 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권창훈 선수가 요 가운데 있다 보면 당연히 저 위쪽에 공간이 비겠죠. 근데 기성용 선수가 워낙 킥이 좋기 때문에 누군가 그 움직임만 만들어주면은 기성용 선수는 완벽하게 이렇게 패스를 줄 수가 있고, 이런 높은 위치에서 공을 잡으면 상대가 보세요. 자리를 잡기 전에 먼저 좋은 위치에 선정하고 있기 때문에 크로스만 좋으면 바로 골 넣기가 편해지거든요. 보세요. 그리고 김신욱 선수는 사실상 이런 걸 넣어줘야 됩니다. 이런 기회가 월드컵 때 한 번, 두 번 정도 올 텐데 왜 경기에 이런 거를 넣어주는 게 김신욱 선수의 역할이고, 이런 크로스가 올라올 때 이런 거를 넣어주지 못한다면 사실상 김신욱 선수를 기용하는 데 있어서 많은 부분이 아쉬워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 기성용 선수가 공을 잡고 있을 때 띄워주는 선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위협적이게 되고, 권창훈 선수가 안으로 들어오면 자연스럽게 풀백도 이렇게 안쪽으로 시선이 끌리게 되고 이렇게 놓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리고 크로스도 사실상 굉장히 좋았고 이거를 터치를 못한 김신욱 선수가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 장면은 이용 선수의 침투 장면은 아닌데요. 여기서 기성용 선수가 공을 잡고 스루 패스를 넣는 걸 또 볼 수가 있죠. 보세요. 현재 김신욱 선수가 센터백 둘 사이에 있다 보니까 어떨 줄 몰라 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이재성 선수가 뒷공간을 파는데 상대방이 또다시 흔들리는 걸 볼 수 있어요. 비록 킥이 길어가지고 아쉽게도 이제 공을 살리지 못했지만 우리나라 공격의 장점은 바로 이런 식으로 뒷공간을 계속 노리고 계속 파고드는 이런 공격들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아주 훌륭한 패스였고 살짝 아쉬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앞에서 계속 막 빌드업을 하고 막 패스를 주고받고 이런 플레이보다는 오히려 후방 빌드업을 통해서 장현수 선수랑 김민재 선수 그리고 기성용 선수, 박주영 선수가 후방 빌드업을 못하는 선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 선수들이 후방 빌드업을 해주고 이런 식으로 카운터 어택, 롱볼을 통해서 우리가 공격을 하는 게 훨씬 더 매력적일 거고요. 김신욱 선수의 머리를 맞히고 롱볼로 공격을 하기보다는 김신욱 선수로 어그로를 끌어주고 이렇게 양쪽 윙에서 침투해주고 혹은 양쪽 윙이 좁혀지면은 풀백들이 침투해주면서 공격을 가져가는 모습들이 훨씬 더 긍정적인 부분이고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여기서 뭐 이용 선수를 엄청나게 잘했다, 막 이용이 무조건 오른쪽 풀백 주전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아직까지도 최철순 선수를 더 선호하는 편인데 이번 경기에서 이용 선수의 이런 움직임이나 이런 플레이가 나쁘지 않았다라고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폴란드전에서는 최철순, 장현수, 김민재, 김진수 라인을 보고 싶지만 사실상 김진수 선수가 육 주 아웃이 됐다는 걸 들었기 때문에 그 자리에 누가 나올지는 미지수지만 왠지 제가 느끼기에는 김민우 선수는 솔직히 좀 많이 아쉬웠어요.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뭔가 박주호 선수를 그쪽에 넣고 기성용과 이재성이 서주고 손흥민이 왼쪽 윙으로 나가주고 황희찬이 손흥민이 뛰었던 스트라이커 자리에 들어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박주호 선수와 장현수 선수의 개인 볼터치 영상을 가지고 제가 또 따로 분석 영상을 올릴 테니까요. 그것도 기대해 주시고, 대한민국의 확실한 약점은 세트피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상대방이 롱볼로 장현수를 공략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약점들을 보완하는 방법은 장현수 선수가 한 방에 덤벼들면서 싸우기보다는 장현수 선수가 싸우기보다는 물러가지고 오히려 상대가 쉽게 돌아서지만 못하게 만들어주는 플레이를 해주고, 나머지 세 명이서 빨리 커버링을 해주고, 그리고 그 앞에 있는 기성용, 박주호 선수들이 빨리 땡겨주면서 그 간격을 좁혀줘서 압박을 타이트하게 해줘서 세컨 볼을 따주는 훈련을 한다면 충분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장현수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런 파이터적인 모습보다는 좀 더 리더십 모습을 좀 더 보여주고 커버링이랑 그런 부분들을 좀 더 강조해주면 좋을 것 같고, 반대로 반대로 김민재 선수는 파이터적인 부분은 좋지만 가끔은 모든 볼을 딸 수 없다는 걸 알고 수비를 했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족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 오늘 열 시에 또 국가대표 토크로 라이브 방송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SPT Train Like Pros.